세 명의 전문가가 고를 외치는 종목 쓰리고 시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세 종목 준비되어 있고요. 먼저 전문가들의 포트 속에 있는 종목들 수익률과 함께 의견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웨스캄 박병주 전문가의 포트 보겠습니다. 현대미포조선과 케이비금융, 에스케이하이닉스인데요. 현대미포조선 이십일선 잘 지켜가면서 상승 추세를 그려가고 있습니다. 의견은 쓰리고 의견이고요. 케이비금융 이달 초에 상승에 대한 조정을 보인 후 횡보를 보여가고 있습니다. 의견 투고 주신 만큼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박스권을 돌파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과연 돌파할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포트 보도록 하죠. 오아시스 신일섭 전문가 한샘과 엘지하우시스, 롯데하이마트, 네이버 네 종목인데요. 한샘은 추천 후에 사 주가 지났습니다. 이제 포트에서 제외될 텐데 어, 수익률은 일 점 삼 퍼센트 쓰리고 완료가 됐고요. 엘지하우시스 세 달의 횡보를 끝내고 네 달 만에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익률 높은 상황이죠. 십 퍼센트 넘겼고요. 의견 쓰리고 의견 주셨습니다. 롯데하이마트 저점을 높여가면서 긍정적인 흐름들 보여주고 있네요. 수익률은 일 점 일구 퍼센트이지만 의견 조금 더 지켜가자, 보자 이런 의견이었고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 수익률 높습니다. 오 점 이사 퍼센트 의견이고요. 그리고 의견은 원고 의견 주셨습니다. 다음 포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위무사 김성훈 전문가 대웅제약과 영원무역, 평화정공, 백산 네 종목 갖고 있는데 대웅제약 박스권 상단 부분까지 올라왔습니다. 수익률은 팔 점 영일 퍼센트 쓰리고로 완료되면서 포트에서 제외가 됐고요. 영원무역 이달 거래량이 부쩍 늘었습니다. 수익률도 함께 늘었죠. 구 퍼센트대 의견은 쓰리고 의견이고요. 평화정공은 지금 손실 일 퍼센트대 나고 있지만 스톱 의견 주셨습니다. 조금 들어봐야겠네요. 그리고 백산 어제 육 퍼센트대 상승세와 함께 거래가 부쩍 늘었습니다. 십 퍼센트 단기간에 돌파를 했고요. 목표 달성에 성공했지만 또 목표가 상향 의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또 들어보도록 하죠. 이어서 오늘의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세 매매를 진행하는 웨스컴 박병주 전문가 지엠피 갖고 나오셨습니다. 라미네이팅 관련 기계와 필름을 제조하는 회사이고 또 낙폭과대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설명을 해주셨네요. 그리고 또 쓰리디 프린터와 관련해서 부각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셨습니다. 매수 가격은 육백삼십오 원, 목표가 구백 원, 손절가 오백구십 원 선 제시했습니다. 다음은 성장 가치주를 발굴하는 오아시스 신일섭 전문가 현대홈쇼핑입니다. 연말 성수기 시즌에 대한 기대감 갖고 있고요. 또 모바일 부문의 성장으로 인해서 실적 호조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수급적으로 봤을 때 외국인들이 매수세에 가담을 했다라는 점 긍정적인 포인트로 체크할 수가 있겠네요. 매수 가격은 십팔만 원, 목표가 이십만 원, 손절가 십칠만 원 선 제시했습니다.
마지막 종목이죠. 눌림목 타이밍 매매 기법을 구사하는 호위무사 김성훈 팀장, 에스맥입니다. 태블릿 피씨와 보급형 스마트폰의 수혜주이고요. 내년에 valuation이 육 점 삼 배로 저평가 영역에 있습니다. 그리고 ITO 패턴의 안정화와 내재화 확대 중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네요. 매수 가격은 오늘의 시초가, 목표가는 만 오천 원, 손절가 만 이천오백 원 선 제시했습니다. 네, 세 종목 들어보셨습니다. 구체적인 설명들 들으셔야겠죠. 호위무사 김성훈 전문가와 함께하면서 또 포트 이야기, 오늘의 종목까지 들어보도록 하죠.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포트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는 사 주가 지나서 이제 포트에서 제외가 될 텐데, 어, 지금 한 주 만에 목표 달성을 한 종목 백산이 있습니다. 근데 원고 의견 주셨거든요. 앞으로 어떤 전략도 필요할까요?
네, 백산이 어저께 수급이 굉장히 안정화가 되면서 급등을 연출을 했는데, 일단 전에 저번 주에도 말씀을 드린 대로 백산 같은 경우 최근에 이 증권사들 관심이 부쩍 높아졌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그 차량용 합성 피혁 시장이 본격적으로 일단 개화가 되는데요. 올해 또 하반기에 갤럭시 노트 쓰리라든가 아이패드 출시 등에 힘입어서 실적 개선이 상당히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뭐 내년부터 아까 말씀드린 현대기아차의 주력 모델에 시트라든가 핸들 등으로 이 차량용 합성 피혁이 탑재될 예정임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수혜가 예상이 되고요. 뭐 차량용 합성 피혁 같은 경우는 이 자동차 특성상 한 채택이 되면은 한 십 년 이상 사용을 해야 되므로 이 높은 내구성이 요구가 되기 때문에 이 신규 고객사의 경쟁사 진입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한번 채택이 되면은 한 오 년 이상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납품이 지속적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백산의 이 매출액 증대에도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여겨지면서, 에, 많은 관심, 최근에 많은 관심이 각, 이, 갖고 있기 때문에 수급까지도 같이 이제 굉장히 안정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산 같은 경우에 또 다시, 예, 목표가를 더 올리는 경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laughs> 예.
네, 어제 칠천 원 선 정확하게 종가 기준으로도 목표가에 도달을 했는데 한 단계 레벨업 기대하면서 팔천 원 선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영원무역과 평화정공, 대웅제약에 대해서는 또 어떤 전략들 필요할까요?
예, 일단 평화정공 같은 경우는요, 그 제가 뭐 마이너스 이제 손실 일 퍼센트밖에는 안 되지만은 끌고 갈 수도 있었지만은 전고점인 이만 육천 원 라인에서 계속 저항대를 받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충분히 이만 육천 원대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도, 추천을 드려도, 제 추천을 드려도 되는 종목이지만은 항상 전고점을 뚫고 난 다음에 확실한 이 저항대 돌파를 보여서, 예, 나중에 또 말씀을 한번 다시 드리고 싶어서 일단 스톱을 한 거고요. 뭐 영원무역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해서 이제 그 뭐랄까요, 예, 고를 외쳤는데, 이 최근에 의류주들의 성수기 플러스 영원무역 같은 경우는 삼 분기, 사 분기 실적 개선이 굉장히 두드러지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의류주의 특성상 일단 그 비우주, 비우호적인 환경이 계속 내수업체, 이 의류업체들에게 수익성을 압박하고 있는데, 그럼 계속해서 이 글로벌 브랜드인 영원무역 같은 경우는 증설 효과로 인해서, 그리고 뭐 아웃도어뿐만이 아니고 신발이라든가 이 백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매출을 다변화시켰기 때문에 이 수익성 개선은 측면에서도 상당히 이 플러스적인 요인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이 사만 구백 원 전고점 라인을 돌파할 수 있다는 의견 하에서 고를 드렸습니다.
네, 추가적인 상승 함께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에스맥인데요. 어떤 포인트들이 있는지 모멘텀과 투자 전략까지 제시해 주시죠.
네, 에스맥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이십일선을 약간 이탈하면서 다시 이제 그 추가적인 하락도 어느 정도 보셔야 되지만은 어제 도지의 흐름을 보이면서 추가적인 하락의 마지막 이 선을, 예, 걷는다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스맥 같은 경우는 최근에 보급형 스마트폰이라든가 태블릿 피씨 이 출하에 따른 수혜가 가장 큰 업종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주력 사업인 터치스크린 분야에서 삼성전자 제품 출하 증가로 실적 개선이 굉장히 크게 이루어졌다는 분석을 내, 내드릴 수 있고요. 그 삼성전자의 터크, 터치스크린 업체 중에 에스맥 같은 경우가 스마트폰이라든가 이 태블릿 피씨를 점유율에서 뭐 십오 퍼센트, 십이 퍼센트를 차지해서 이 위 그룹권 내에 속해 있는 이 업체로서 내년에도 스마트폰 출하량 성장률은 일단 이십 퍼센트에 그치지만은 거기 선도 업체들은 살아남는다는 분석이거든요. 그래서 에스맥 같은 경우는 이 아이티오 쪽에서 굉장히 많은 수혜를 얻고 있겠고, 그리고 이 원자재의 내재화가 계속 진행이 됨으로 인해서 또 어느 정도의 마진율이 높아짐으로 일단 계속해서 생산 능력도 어느 정도 이 입지가 구축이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생산 가동률을 저희가 뭐 백 퍼센트 가동이라고 볼 수가 없겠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 가동률을 가정했을 때는 매출액도 팔천억 원에서 구천억 원 정도로 확대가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년에. 그리고 내년 밸류에이션 감안하면은 뭐 지금 아까 산정 말씀을 드린 대로 육 점 삼 배 정도로 지금 저평가돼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봐도 된다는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목표가는 만 오천 원, 그리고 손절가 만 이천 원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맥에 대한 흐름도 함께 기대해 보도록 하죠. 전문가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